안녕하세요. 플랜티 모먼트 서호입니다. 오늘은 제가 식물 택배 보낼 때 어떻게 포장을 하는지 그 노하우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 준비물 먼저 소개할게요. 일단은 식물이 있어야겠죠. 이렇게 유성펜으로 그 이름을 이름표에 써 놓은 식물들을 준비해 놓았어요. 유성펜으로 식물 이름을 쓰는 이유는 다들 아시죠? 물이 묻어도 번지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써서 보내면 받으시는 분들이 아주 편하게 이름을 알아보실 수 있겠죠. 그리고 그 다음 준비물은 제일 중요한 상자입니다. 이 상자는 제가 마켓컬리에서 이번에 쟁여둔 상자인데요. 상자가 식물 포장의 거의 성공의 50% 이상을 좌우하는 그런 아주 중요한 준비물인데요. 왜 그러냐면 이게 이렇게 서서 갈 수 있으면 웬만큼 흔들려도 식물이 다치는 일이 별로 없어요. 그런데 그렇지 않고 만약에 식물이 누워가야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한다면, 높이가 이 정도 안 돼서 이렇게 눕혀가지고 보내는 경우라면 아주 잘 포장하면 괜찮겠지만 너무 심하게 택배를 다루거나 그런 경우가 불상사가 생기게 되면 식물이 이 화분 밖으로 탈출을 하거나 흙이 다 쏟아져 내리거나 줄기가 부러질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식물을 이렇게 서서 보낼 수 있는 높은 높이의 상자가 중요해요. 그 다음으로 필요한 준비물은 키친타올이에요. 키친타올은 식물을 배송할 때 흙이 흘러넘치지 않게 도와주는 역할을 해요. 제가 한번 미리 만들어 보았는데요. 이렇게 흙 위에다가 덮어주면 배송할 때 흙이 새어나오지 않겠죠? 깔끔하게 포장할 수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필요한 재료는 이런 재료들인데요. 위생팩, 랩, 아니면 글래드 매직 랩, 이렇게 세 가지 종류가 있어요. 세 가지 종류 모두 필요한 건 아니고 이 셋 중에 하나만 선택해서 쓰시면 되는데, 저는 오늘 세 가지로 포장하는 방법을 모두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가장 맞는 그리고 좋다고 생각하는 그런 방법을 택해서 포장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랩으로 미리 하나 포장을 해놓았거든요. 실리쿠오사를 이렇게 랩을 씌워서 포장했어요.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필요한 준비물은 골판지 아니면 신문지예요.
지금 골판지가 이렇게 큰 게 포장이 되어 왔던 게 있어서 제가 이거를 잘라서 만들어 놓았고요. 그리고 신문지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만들어 놓았어요. 이건 어떻게 하는 거냐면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박스 있잖아요. 그 박스의 높이에 맞춰서 잘라둔 거예요. 이 박스의 높이가 만약에 이 정도가 된다 이러면 신문지를 접어서 이렇게 이 높이가 되도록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골판지는 조금 짧게, 신문지나 골판지 조금 짧게, 이 높이보다는 아주 약간 짧게 잘라서 마련해 두시면 포장하는데 도움이 됩니다. 어떤 식으로 포장이 되는 거냐면요. 제가 미리 하나 포장을 해 놓았는데 바로 이렇게요. 밑에 이렇게 붙이고 줄기를 배송 중에 식물의 줄기를 보호할 수 있도록 이렇게 감싸주는 역할을 하게 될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필요한 준비물은 소소한 이런 박스 테이프, 마스킹 테이프 아니면 스카치 테이프, 그리고 가위 이런 종류가 되겠고요. 저는 우체국에 갈 때마다 이렇게 주소 라벨지를 조금 챙겨와요. 그래서 받는 분 보내는 저, <laughs> 주소를 미리 적어서 아예 상자에 부착을 해서 우체국에 가져가요. 그러면 훨씬 빠르게 우체국에서 택배를 접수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거는 정말 소소한 팁인데 <laughs> 이거 다이소에서 산 거예요. 이게 미니 카드라고 되어 있는데 카드 4매, 봉투 4매, 500원 이렇게 하는데 이런 식물 모티브로 한 카드가 있어서 사봤고, 여기 뒤에다가 오늘 보내는 식물들에 대한 그 레시피, <laughs> 식물을 잘 키우는 그런 팁을 적어두었어요. 그러면 이제 포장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제가 필레아 페페로 포장하는 법을 보여드릴게요. 필레아 페페가 준비되었으면 이렇게 키친타올을 필레아 페페의 흙 위에다가 잘 이렇게 감싸주면서 넣어주세요. 흙이 보이지 않게 덮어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게 고정이 안 되거나 너무 들뜬다 싶으면 분무기를 이용해서 이 위에를 조금 뿌려주세요.
네, 이렇게 하셨으면 제 처음 방법은 이 위생팩을 써서 한번 해보겠는데요. 위생팩을 벌려주시고 왼쪽 끝에다가 필라페페를 두세요. 이렇게 제일 끝으로 갈 수 있게, 밑바닥에서 제일 끝으로 갈 수 있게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 줄기가 되는 부분을 잘 잡고 최대한 줄기가 되는 부분을 먼저 이렇게 덮어서, 여기 구멍이 아직도 있죠? 네, 이렇게 딱 감아서 이 부분을 테이프로, 제가 오늘은 잘 보일 수 있게 마스킹 테이프를 이용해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마감했던 부분을 붙여주세요. 그리고 나머지 부분은 쉬워요. 그냥 돌돌돌돌 이렇게 말아서 끝부분을 이렇게 잡아주시고 여기를 이렇게 말아서 붙여주시면 사실 어떻게 새진 않아요. 네, 이런 식으로 위생팩을 이용해서 포장을 해줄 수 있어요. 그리고 위생팩, 네, 제가 이걸 떼는 이유는 이걸로 또 다른 <laughs> 포장법을 보여드리기 위해서고요. 위생팩으로 하면 좋은 이유는 뭐냐면, 물론 이렇게 포장하기에 좋고 재료를 구할 수 있다는 것도 좋지만 저는 재활용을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이걸 받으시는 분도 사실 재활용을 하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저도 이걸 한번 썼던 팩이거든요. 그런데 물기가 있는 거나 음식물 같은 걸 담은 게 아니라, 네, 그냥 그 장난감 같은 거나, 네, 그런 걸 담았던 그런 봉지는 또 쓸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 비닐을 재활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이거는 좋은 방법 같고요. 그 다음으로는 랩을 이용해서 한번 포장해 볼게요. 이 상태에서 제가 랩을 미리 이렇게 잘라놨어요. 랩은 조금 포장을 하기 힘든 것이 자꾸 자기네들끼리 붙죠. 그게 좀 힘들어요. 이렇게 펴놓고, 이 정도로 펴놓고 가위로 끝부분을 잘라줘요. 반을 너무 많이 반은 아니고요. 한 이 정도로 잘라주고 나서요. 얘를 이 가운데 이렇게 위치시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잘라진 부분이 그 부분이 바로 여기 이 식물의 줄기 있는 부분에 딱 들어가게 이쪽은 좀 오른쪽으로 치우쳐 놔두고요. 오른쪽에서 온 것은 왼쪽으로 치우치게 놔둔 다음에 깔끔하게 조금 당기면서 이런 식으로 당기면서 포장을 해줍니다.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로 이 부분에 하나만 붙이면 돼요. 이렇게 붙여주시면 얘도 마찬가지로 아주 깔끔한 그런 포장이 되죠. 다시 떼어내고요. 세 번째로 제가 이 랩을 이용해서 포장을 할 때 좋은 점은 뭐냐면은 필레아 페페가 워낙에 깔끔한 식물이라서 포장이 지금 잘 되고 있고 저도 그래서 지금 이 아이를 샘플로 써서 포장을 해보는 것이지만 랩은 잘 늘어나는 성질이 있잖아요. 그래서 포장을 할 때 되게 편해요. 약간 복잡한 식물을 포장할 때에도 나름대로 많이 늘어나고 하기 때문에 그 포장을 할 때 더 깔끔하게 포장될 수 있고 수월하게 되는 점이 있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새로 발견한 이 신통방통한 아이는 글래드 매직 랩이라는 아이인데요. 얘는 랩하고 비슷한데 접착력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띄어서 써도 사실 이 뒤에가 접착이 있긴 한데 손에 붙진 않아요. 그렇게 되어 있고, 또 랩처럼 말리지도 않아서 아주 쓰기가 편하죠. 얘도 마찬가지로 끝부분을 잘라줍니다. 이렇게요. 끝부분을 이 정도로 잘라주고 아까랑 똑같은데 더 좋죠. 왜냐하면 그냥 얘를 이렇게 목대 있는 데다가 두고 오른쪽에 있는 아이는 약간 왼쪽으로, 또 왼쪽에 있었던 아이는 약간 오른쪽으로 돌린 다음에 이대로 잘 펴서 덮은 다음에 이렇게 말아주면은요, 이게 다 테이프처럼 붙여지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사실 얘는 이게 끝이에요. 이렇게 하면 포장이 완성입니다. 쏟아지지 않죠. 이 끝에가 조금 불안하다면 여기 붙여주는 것도 괜찮은데 제가 조금 이 랩을 짧게 끊어서 그렇지 조금 길게 끊어서 만약에 마감을 했다면 이런데도 사실 붙일 필요 없이 아주 쉽게 포장을 할 수 있는 방법이 되죠. 이 전체가 테이프 같은 느낌이어가지고요. 테이프를 사실은 붙일 필요가 없답니다. 이렇게 포장을 하면 완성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포장을 하셨으면 신문지를 아까 그 상자의 높이만큼 접어놓은 신문지, 이런 신문지 전 두 겹 정도 쓰거든요. 더 많이 쓰셔도 상관은 없어요. 이렇게 접은 다음에 아래에 바닥의 길이에 맞춰서 내리고요. 얘를 돌돌 말아줍니다. 이렇게요. 식물이 다치지 않게 좀 조절을 해주시면서 대충 말아주면 됩니다. 이렇게 돌돌 말아줬으면 이 아이를 툭 쳐가지고 아래로 내려주세요. 그래서 아래에 이 신문지의 바닥과 화분의 바닥이 아래 전체 닿도록 이런 식으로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스카치 테이프로 한번 해볼게요. 얘를 한번 붙이고 이렇게 붙여주고요. 그 다음에 이 아래를 이 옆에 있는 보호막과 그 다음에 안에 있는 화분을 같이 붙여주는 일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야 떨어지지가 않아요. 이런 식으로 마스킹 테이프로도 한번 해볼까요? 두 번에서 세 번 정도를 왔다 갔다 하면서 붙여주면 이게 서로 고정이 돼서 흔들림을 더 적어질 수 있고 보호막과 화분이 따로 노는 일이 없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붙여줍니다. 여긴 지금 내가 스카치 테이프 붙여놨기 때문에 총 하나, 둘, 셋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렇게 해준다면 쏟아져도 떨어지지가 않고 뒤집어도 이렇게 되죠. 이런 식으로 포장이 완성됐어요. 자, 이제 식물이 모두 이렇게 포장이 되었고요. 그리고 제가 중간에 넣을 신문지도 구겨 놓았어요. 이제 이 박스에 식물을 넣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모두 쏙 들어갔어요. 이제 중간중간 비어있는 곳에다가 신문지를 끼워 넣을 거예요. 신문지는 위쪽에 끼워 넣는 게 아니고 저기 보이는 저 구멍, 그런데 식물 그 화분 사이사이에 넣는다는 느낌으로 안으로 넣어주면 되거든요. 이렇게 넣었잖아요. 보이시죠? 네, 안으로 쏙쏙 들어가 있어요. 저에도 들어가 있고요. 그러면 이거를 극한 실험을 마지막으로 합니다. 거꾸로 뒤집어요. 뒤집어도 이 아이들이 전혀 흔들림 없이 갈 수 있을 거예요. 극한 실험입니다. 네, 이렇게 뒤집어 봐요. 안 떨어지죠? <laughs> 네, 됐습니다. 그러면 무사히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식물 포장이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제가 아까 적어두었던 이 식물 기르는 팁이 들어있는 카드를 여기에 넣고 이렇게 닫아서 박스 테이프로 붙인 다음에 이 위에 이 주소 라벨지를 붙여서 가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이걸 이렇게 붙이면 됩니다. 여기 파손의 표시를 해두고요. 그리고 내용물은 식물이라고 적어서 보내면 되고, 그리고 저는 식물 택배를 제가 이거를 가지고 나가기 직전까지는 이렇게 문을 열어놔요. 그래서 공기랑 좀 빛을 끝까지 쏠 수 있게 배려를 하는 편이에요. 그래야 식물들이 조금 더 신선하고 건강한 모습으로 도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요. 그러면 여기서 식물 택배 포장법 소개를 모두 마치고요. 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인사할게요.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